안녕하세요. 저는 대치동에서 입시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신진상이라고 합니다. 저는 현재 십구 년째 입시 컨설팅 일을 하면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서울대 합격자와 의학계열 합격자의 학생부를 본 입시 전문가입니다. 개인적으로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 자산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했으며 부동산 외에도 국내 주식, 미국 주식, 암호화폐 등의 다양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대치동 외에 부산, 대구, 대전, 광주 등 전국의 최상위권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명문학군 입지지도는 바로 이 책인데요. 입시정보와 부동산 정보의 융합된 책입니다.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세 가지 요소, 학군, 직주, 교통 중에서 저는 학군이 가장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 역사보다 더 긴 게 교육에 대한 사랑이며 그 땅의 으뜸 조건은 교육이었습니다. 고려시대부터 땅값을 결정하는 상승 요인은 교육이었다고 합니다. 좋은 학군에 가는 것은 좋은 상급지로 이사를 가는 일이며 교육은 그 자체가 가장 좋은 재테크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제가 경험한 입시담당과 베리타스 알바 그리고 학교 알림이 등의 교육 정보들을 활용해 전국에서 가장 핫한 학군 열일곱 곳의 이백오 개 중고등학교의 입시 실적과 경쟁력 그리고 전망을 분석했습니다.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 학군에 진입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아파트를 중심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초등학교 고 학년 학부모님들이 꼭 읽었으면 합니다. 남보다 앞서 고급 입시정보와 부동산 정보를 동시에 입수해서 자녀에게 가장 좋은 입시 전략을 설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 중고 육 년이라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이 책과 제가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